프로토 백십일 회차 경기 중에서 통계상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배당들을 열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슈투트가르트와 다름슈타드입니다. 작년에 생성된 배당이며 현재까지 세 경기에 등장해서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며 현재까지 모두 오버 통계를 유지 중입니다. 두 번째 네이메헌과 위트레흐트입니다. 에레디비지에서 아홉 번 출연했었던 배당이며 홈 기준 일 승 육 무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이번에 오 년 만에 재등장하게 되었으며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양팀이 모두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배당 대비 원정팀 사이드의 마킹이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세 번째 발베이크와 트벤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생성되어 에레디비지에서 세 번 등장했던 배당입니다. 현재까지 홈팀은 배당 흐름에 상관없이 승점을 획득해왔으며 양팀 모두 득점을 기록했던 흐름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나고야와 삿포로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제이리그 네 경기에 등장했었던 배당입니다. 홈 기준 삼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며 배당 흐름에 상관없이 홈팀은 아직까지 승점 획득에 성공했던 배당입니다. 홈팀은 승리 시에는 모두 삼 득점을 기록했던 부분이 특징적이며 현 시각까지는 원정팀의 배당 흐름이 과거 경기 대비 최대폭으로 하락 중입니다. 다섯 번째 비셀고베와 세레소 오사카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제이리그 여섯 경기에 배정되었습니다. 배당 흐름과 반대되었던 결과들만 존재했으며 현재까지 모든 경기가 저득점의 결과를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여섯 번째 가시와 대 아비스파 후쿠오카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제이리그 일곱 경기에 등장했으며 홈 기준 삼 승 일 무 삼 패를 기록 중입니다. 무승부 빈도가 낮았던 배당이긴 하지만 현재까지 한 경기를 제외하고 다득점의 결과만 있었던 부분이 특징적인 배당입니다. 일곱 번째 대전과 수원삼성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K리그 두 경기에 배정되었던 배당이며 과거 경기들 모두 원정팀 배당이 크게 하락하며 마감되었고 모두 원정팀의 승리가 기록되었습니다. 많지 않은 통계이지만 모두 다득점의 결과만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사수올로와 유벤투스입니다. 지난 시즌 끝자락에 생성된 배당이며 당시 무승부가 기록되었습니다. 유사배당 구간에서는 무승부의 빈도가 너무 높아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구간에서 홈팀의 승리 기록은 아직 없었으며 배당 구간에서는 홈원정을 가리지 않고 사수올로는 우세했었던 부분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홉 번째 신시내티와 샬럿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엠엘에스 스물일곱 경기에 배정되었습니다. 이 경기의 배당을 열거해드리는 이유는 과거 경기들 대부분 배당 하락과 반대되는 결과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현 시각 홈팀 신시내티의 배당 하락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통계상 역배당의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느껴집니다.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의 추석 떡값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